안녕하세요.
좀 최근에 있었던 조금 안 좋은 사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굉장히 안타까운 안타까운 일이 있었죠. 오월 십구일에 이제 그 SPC 공장에서 오십 대 노동자분이 또 기계 사고로 이제 좀 돌아가시게 되셨어요. 그래서 좀 먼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추모를 좀 먼저 하고 이제 시작을, 그런 말씀을 먼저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빈다라는 말씀하면서 좀 시작을 하고 싶은데, 좀 결국에 관련해서 지금 이제 다양한 이제 문제들이 엮여 있죠. 사실 여기에 있어서는 뭐 노동자의 권익 보호적인 측면이라던가 좀 다양한 것들이 엮여 있고, 지금 또 그 SPC 그룹에서 만들고 있는 어떤 제품들에 대한 어떤 불매운동으로도 약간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데, 오늘은 한번 그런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해서 주제를 가져왔습니다.
네.
오케이. 불매운동에 대한.
그쵸? 근데 좀 사실 이제 노동자 인권 요런 파트보다는 좀 더 불매운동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얘기를 해보자가 이제 좀 저희가 방향, 저희 방향이다?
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최근에 있었던 불매운동들 좀 많았죠.
네.
그쵸.
네.
뭐뭐가 좀 있었죠? 저희가.
뭐 당장 지금 일어나고 있는 그것도 그렇지, 그렇지만 사실 에스피씨는 계속 이런 문제를
응, 응.
네.
안고 왔던 기업,
사건 사고들이.
그쵸.
네, 기업이기 때문에 불매운동은 계속 있어왔고, 대표적으로 뭐 제가 알고 있기로는 뭐 남양유업
노동자 문제가 있어서.
음.
있었고,
남양유업.
응, 맞아요.
근데 조금 성격이 다른 불매운동들도 있어요.
음.
예를 들어서 그 일본
맞,
그죠.
맞아요, 맞아요.
노재팬 운동이 한창 있었었고, 또 뭐
응, 응.
가습기도 있었고.
아, 그죠, 그죠. 그런 것도 있었고, 뭐 무신사도 뭐 논란이 일어서
아, 그쵸.
네.
불매운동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고, 어떤 주제는 되게 다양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왜 촉발됐느냐?
음.
음.
예를 들어서 일본 같은 경우는 어떤 외교적 갈등이 이렇게 불매운동으로 이어진 것, 이번에 SPC 같은 경우는 노동자 관련 문제가 불매운동이 이어진 것, 그 남양유업 같은 경우는 그 회장의 언노리스크가 불매운동에 이어진 것,
응, 응, 응.
음.
어찌됐든 간에 어떤 그 기업에 대한 혹은 뭔가 어떤 다양한 상황들이 이제 불매운동으로 이어지게 한다. 이런 다양한 양상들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좀 긍정적인 측면부터 한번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네.
불매운동이.
긍정적인 거.
어떤 게 있죠?
일단 불매 운동은
제가 이런 유명한 말이 있잖아요.
네.
소비도 투표다.
음,
그러니까
어, 그쵸.
소토?
소비는 우리가 일상생활을 살아가면서
네.
음, 음,
우리의 사회 참여, 시민으로서 사회 참여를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가 전 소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념적 소비라고 하죠. 그래서 소비를 함으로써 어, 너무 어렵게만 생각했던 사회 구조에 나아지게 만드는데
음,
음,
우리가 기여를 할 수 있다면
음.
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음,
음,
그 방법 중에 하나가 불매운동이 아닐까.
음,
음.
그래서 시민 참여 의식을 지닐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사회를 우리가 그냥 일상생활 살아가면서 조금 바꿀 수 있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가 불매운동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음, 음, 음,
그럼 어떤 시민적으로 어떤 긍정적인 그런 측면이 있다.
그죠, 우리가 시민의식 함양도 있고
시민 의식 그 함양. 아, 네.
사회 참여적인 부분.
그냥 정말 그냥 하루하루 뭐 편의점 갈 때, 마트 갈 때 이러면서 이런 순간순간이 모여서 어쨌든 사회가 바뀌는 거니까 그런 식으로 일상에서 사회를 좀 개선시킬 수 있다.
네. 음. 네. 아, 오케이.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비슷한 맥락이긴 한데 이번 SPC 그런 사고와도 연관돼 있는 건데 당연히 노동자들에게 더 안전한 환경을 제공할 수 있다.
네.
이런 불매운동 중에 그러니까 그게 결과 중에 하나인 거죠.
음.
그쵸, 그쵸.
네, 결과 중에 하나인데 어쨌든 음,
기업의 행동 변화를 촉진해서 어떤 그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
음,
네, 어쨌든 기업에게 경각심을 주는 거잖아요.
음,
그죠.
음,
우리가 너희의 상품 말고 다른 것들을 소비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많이 해주는 거니까 현실적으로 기업의 매출이 떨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면에서 경각심을 주면서 조금 더 뭐 안전뿐만이 아니라 더 나은 기업과 나은 그런 기업 생태계를 만드는데 우리가 시민으로서 기여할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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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물론 그 책임이 시민에게만 있는 거 아니고 당연히 정치계나 어떤 기업들에게 있지만 우리 입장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경각심을 줄 수 있다.
음.
음, 음, 음.
음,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약간 기업이 기업의 궁극적인 목표 이윤 추구지만
음,
음.
불매운동을 통해서 뭔가 기업이 이윤 추구뿐만이 아니라 좀 사회적인 어떤 활동에도 신경을 쓸 수가 있다.
그죠. 이윤을 추구하더라도 올바른 방식으로 할 수 있도록 우리가 계속
네. 음.
그쵸.
경각심을 주는 거죠.
그리고 그게 이윤 추구랑 맞닿아 있게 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불매운동을 하면은, 그러니까 제 말은 윤리적인 어떤 그 기업 활동을 하지 않으면 이- 이윤에도 도움이 되지 않는 거죠.
네. 아, 그죠, 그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윤을 극대화하려면 어쩔 수 없이 윤리적인 거를 챙기게끔 하게 한다.
맞죠. 음.
그쵸.
이게 어떻게 보면은 강제성을 조금 부여하는 거죠.
어, 촉진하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기업의 도덕적인 의식을 좀 촉진하는 거가 긍정적인 영향 아닌가.
음, 음, 음,
그리고 뭔가 소비자가 그렇게 의견을 피력할 수 있는 공간이 별로 없잖아요.
음, 음,
근데 그렇게 함으로써 약간 직접적인 소통이 좀 가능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막 매체에 보면 그런 기사가 많더라고요. 불매운동, 어떤 불매운동 성공했다. 혹은 국내에서 막 성공적인 불매운동 사례가 많이 없다.
음.
음,
이런 말이 있었는데, 그럼 여기서 일, 질문이 드는 거, 의문이 드는 거는 그러면 성공적인 불매운동은 무엇일까?
네.
음,
불매운동의 성공의 기준에 대해서도 한번
음,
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음,
근데 이제 많은 기사들에서 다루는 불매운동의 성공은 약간 그냥 영, 어, 영업이익이 막 안 떨어졌다.
한 방 먹였다?
매출이
음.
음, 음, 음,
완전 폭 떨어졌다.
음,
이런 걸로 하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그런 것보다는 이 기업이 얼마나 실제로 개선되었느냐가
음,
그죠.
음,
불매운동의 성공 기준이 돼야
문제 해결?
완벽하게 생각.
음, 문제 해결. 그래서 사실 이번 에스피씨도 이천이십이 년에 사고 난 이후로 안전에만 천억인가를
네.
음,
아하.
쓰기로 했었었는데 그 이후로도 지금 지속적으로 계속 사건이 발생하고 있잖아요. 물론 이제 그게 그런 개선, 환경 개선이 안 됐다고, 아예 안 됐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래서 그런 걸 보면 이 기업 이미지나 혹은 매출에 큰 영향을 어떤 영향을 주는가 보다도 불매운동의 어떤 긍정적 효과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기업이 실제로 개선이 되었는지
음, 음,
되었는지.
그거로 기준으로 좀 판단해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네요.
그쵸. 그러니까 결국 그 매출이 떨어진다는 건 되게 일시적인 현상에 가깝고
그쵸.
음,
근본적인 문제 해결이 됐냐. 아까도 말했지만 불매운동에는 정말 다양한 이유들이 있었고 그럼 그 근본적인 그 이유를 건드렸냐가 되게 중요한 요인이 될 것 같네요.
음, 네, 맞습니다.
근데 좀 이게 불매운동 이거를 좀 조사하고 좀 백그라운드를 보다 보니까 좀 더 약간 특징적인 게 결국에는 소비자가 힘을 내는 거잖아요.
네.
불매운동이라는 건. 그렇다 보니까 불매운동의 대상이 되는 기업들이 어떤 기업들이냐 봤을 때 다 소비재 기업이에요.
음,
그죠.
그러니까 비투씨 비즈니스를 하는 기업들이
음,
네.
다 불매운동의 대상입니다.
음,
가령 반도체를 파는 회사라던가 이런 비투비 위주의 어떤 회사들은 사실 반도체를 만들다가 노동자 사고가 나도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불매운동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죠.
접근적으로.
그쵸.
그러니까 그런 어떤 되게 어떻게 보면은 구조적인 차이가 있더라.
음,
사실 이런 문제라는 건, 노동자 문제라는 건 단순히 비투씨 기업에만 일어나는, 그러니까 소비재 기업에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다양한 모든 기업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
근데 불매운동은 소비재 기업에서만 영향이 간다는 게 조금 약간 생각해 볼 지점이 있겠다 싶었어요.
음,
근데 약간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게 비투비 기업에서 이제 뭔가 어떤 서비스를 판매하거나 아니면 어떤 원자재 이런 거 판매할 때 그 그걸 구매하는 기업이 고려해야 되는 거는 그 원자재나 서비스의 품질과 가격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 회사에서 어떤 뭐 윤리적인 기준을 지키고 이런 거는 사실 제가 기업이라면은 큰 신경을 쓰지 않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그래서 더 그 불매운동이 아닌 좀 더 시스템적인 접-, 관점도 필요하지 않을까?
음, 그죠.
그쵸.
아,
그, 음.
네, 뭔가 불매운동은 말했다시피 뭔가 소비자가 주체가 돼가지고 어쨌든 뭔가 바꾸고 싶은 목적이 있어서 하는 행위잖아요.
네. 네.
그런 게 저는 약간 이제 아까 말했던 기업은 아니지만 뭐 버스 지금 뭐지?
파업?
어, 파업이라던가 뭐 전공의 파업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이제 그냥 시위의 한 종류니까 그거를 이제 소비자들이 하는 게 약간 불매 운동의
네. 아,
음.
약간 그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음, 음.
맥락이 비슷하다.
어, 맥락이 좀
음,
아,
비슷하다. 어쨌든 뭔가를 바꾸기 위해서 하는 행위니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런 약간 다양한 관점이 있다. 그리고 보다 보니까 그, 그 이 불매운동이라는 것도 결국에는 긍정적 측면만 있는 건 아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음, <clears throat>
음,
분명히 부정적인 좀 측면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단적인 예시로 이 불매운동의 실제 피해자가 누구인가를
네.
네.
생각했을 때 이게 소비재 기업이기 때문에 또
음,
그 가맹점주의 피해가 크다는 거.
그쵸.
음,
그러니까 아주 아주 뭐 지금 단적인 예시로 지금 뭐 백종원 씨
네.
음,
관련해서 오너 리스크가 지금 백종원 씨 가맹점주들에게 돌아가고 있죠.
그죠. 네.
음,
그리고 뭐
일본?
아, 그죠. 일본 No Japan 운동 했을 때도 그 일본 식당이라던가 혹은 유니클로를 운영하고 있는 한국 사장님이 피해를 보고 피해를
네. 네. 피해를 많이 보고.
피해를 보고.
보거나 뭐 이번에 뭐 SPC 관련해서도 결국은 SPC 기업보다는 실질적으로 진짜 타격을 입는 사람들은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일
그죠.
음,
타격이 엄청 크겠죠. 개인들이.
거란 말이죠. 그쵸.
음,
뭐 파리바게뜨 점주라던가
네.
음,
이렇게 될, 된다는 점에서 어떻게 보면 되게 딜레마에 빠져 있다.
음.
맞아요.
이게 우리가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지점도 맞는데 그 목소리가 향하는 대상이 기업이 아니라 기업 밑에 있는 약자들인
음, 음,
그죠.
게 되게 아이러니하기도 한 것 같아요.
기업에 가기 전에 그 데미지가 그 점주님들에게 먼저 가는 느낌이거든요,
개인한테.
그쵸.
약간.
그쵸.
그러니까 기업은 이미 커서 데미지가 크지 않은.
네.
그래서 그 오너리스크 조항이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가맹점주들 보호하기 위한
뭐죠, 그게? 아, 네.
음, 음, 음.
조항이라고. 그래서 본사나 본사의 책임자들의 잘못으로 점주들이 피해를 입으면 그걸 이제 보상해주는 그런 조항들이 있는데 사실 이것도 너무 기준이 모호하기도 하고
음. 네.
맞아요.
그죠.
실제로 많은 그런 케이스 적용 안 된다고 해요. 그리고 SPC 계열사 같은 경우에도 파리바게뜨의 본사는 파리크라상이고 노동자가 사망한 공장은 에스피엘이라서 에스피엘이 파리바게뜨, 파리바게뜨의 가맹본부가 아니라 보통 조항 적용이 안 된대요.
음. 네. 네. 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물론 조항도 존재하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보호를 많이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아하.
이런.
음,
사고가 난 지점에서 파리바게뜨를 관리하는 쪽이 아니니까 보상이 안 된다.
음, 그죠.
음,
그죠.
피해를 봐도 파리바게뜨 사장님이.
사실 책임 소재가 너무 많기도 하고 그래서
그리고 좀 그 불매 운동의 좀 특징 중에 또 하나가 순환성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순환한다는 거는 되게 짧다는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화르르륵 하고
네.
음.
금방 이렇게 식어버린다는.
아, 냄비.
그쵸?
<laughs> 냄비.
그죠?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쵸.
네.
쉽게 말하면 그런 건데 그런 특징이 있다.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 가장 큰 문제, 그러니까 그래서 이, 이 바로 식어버린 이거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불매 운동을 하기 시작한 그 근본적인 원인이 쉽게 잊혀진다는 거예요.
네.
음.
맞아요.
그리고 결국 증오만 남는다? 이게 뭔
음, 음,
음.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지금 뭐 No Japan 운동을 했던 거를 예를 들어보면은 그거에 촉발된 원인은 어떤 외교적인 그리고 뭐 그런 부분이었거든요. 그때 이제 우리나라가 그 일본 강제징용에 대해서 보상하라 라고 판결했고 일본은 거기서 반박하면서 뭐 수출 제한 걸고 이러면서 외교적 갈등이 생기면서 덩달아 우리나라 국민들도 일본에 대한 불매운동을 시작했다.
음,
음,
요런 게 이게 된 건데 불매운동을 막 하다 보니까 그 앞에 있었던 이런 외교적인 어떤 이슈들 이런 것들은 다 사라지고
음.
음,
그냥 일본에 대한 혐오 감정만 남은 거야.
분노.
그쵸, 그쵸.
그래서 나중에는 그냥 이걸로만 싸우는 거야.
음.
매국노니 아니니로만 싸우는 거야. 근데 여기 위에 또 어떤 그 본질적인 문제는 사실 그대로 남아 그대로
음, 음.
음,
남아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그런 것들도 고려해 볼 필요가 있다. 이게 진짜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할 수 있는 선택지인가? 라는 거는 조금 고민이 필요할 것
음,
근데 사실 뭔가 노재팬은 좀 특수한 케이스인 것 같긴 해요.
같아요. 아, 그쵸.
애초에 한국과 일본의 관계가 예전부터 좀 고착화되기도 했고 서로 혐오하는 느낌이 있기도 했고 근데 이제 그런 외교 문제가 그냥 시발점이 되어서 좀 더 번진 느낌이긴 한데
그쵸.
음.
그래도 당연히 형이 말한 대로 본질을 계속 생각하는 건 필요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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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저, 저는 약간 이게 도현 형이 말해준 게 뭔가 나락 문화 저희가 나락 문화 편 때 말했던 거랑 뭔가 완전히 맞닿아 있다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음,
이렇게 문제 해결에서 벗어나서 어 뭔가 분노 기반으로 이렇게 불매운동이 진행되는 거는 도덕적 정의감이나 정의 구현 뭐 이런 욕구 이런 나락 문화에서 원인으로 약간 저희가 생각했던 거랑 거가 불매운동이 또 있는 게 아닌가.
음.
어, 일리 있다.
네.
음,
어.
자, 정, 정의감을 표출하고 싶어서.
그니까? 음, 음. 어떻게 보면, 그쵸, 그쵸.
음.
음, 음,
그런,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약간 어, 그쵸. 그래서 저는 뭔가 감정에 기반이 돼서 이렇게 행위를 하면은 무조건 이게 지속성이 없을 수밖에 없다.
네. 음. 그죠.
왜냐면 감정이 처음에 주는 강렬함은 심한데 대신에 분노라는 감정이 다른 분노로 잊혀질 가능성도 높고 그로 인해서 약간 그게 지속이 안 되는 것도 크고 그다음에 그 분노라는 감정은 사실 진짜 일시적이잖아요.
음. 네.
그때 느껴지는 그 큰 감정이 계속해서 지속되지 못하는 거죠.
음,
그냥 그냥 그 감정을 가져서 처음에는 시작했다가 그 불매 한번 하고 아까 말했다시피 아, 나, 나 내가 불매했으니까 그냥 뭐 내가 좋은 소비자야. 약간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게 더 쉬워지는 것 같은? 약간 오히려 더 그 근본적인 문제에 대해서 시민들이 더 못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챌린지 뭐 이런 걸 하면서 그렇게 생각했어요.
음.
약간 에스엔에스에서도 그때 노재팬 할 때도 해시태그를 엄청 많이 하잖아요.
네.
그 뭐 SPC 때도 그렇고.
네.
그러니까 그런 거가 자기가 그냥 그 운동에 하나에 참여를 한, 함으로써 그냥 그거의 의미만 가지는?
음.
그러니까 난 이거에 지금 참여하고 있으니까 내가 더 나은 세상을 만들고 있어 라는 생각만 만 가지게 하는 그런 느낌이 크다고 생각했어요.
음, 음, 음.
저는.
그러니까 본질적인 문제 해결보다는
음.
그렇죠.
그런 거에 좀 기인한 게 크다.
그쵸.
음.
그리고 오히려 그래서 약간 이런 노동자 문제나 이런 근본적인 문제에 대해서 생각을 못 하게 돼요. 그러면 나 그냥 이거 했으니까
어, 어,
음.
내가 좋은 일 한 거겠지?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게
어, 어,
그죠.
더 커지죠.
음,
이게 더 지속될수록. 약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근데 이런 뭔가 감정에 기반한 좀 짧게 불매운동하는 소비자도 있는 반면에 제가 찾아보니까
음.
네.
음,
이런 순환성에 엮여서 또 그냥 되게 이성적으로 계획적으로 불매운동하는 소비자도 많아졌다고 하더라고요.
아하.
어,
음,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최근 많이 본 분들은 그러니까 불매운동 불매 리스트가 있어요.
네.
음,
불매리스트요?
그래서 그러니까 약간 내 불매 리스트가 있고 하나씩 추가하는 느낌인 거예요.
네. 네.
아,
그러니까 계속 쭉 불매를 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유니클로 불매하다가 이좀 아 에스피씨도 불매하고 이렇게 내가 앞으로 사지 말아야 할 것들을 쭉 적어 내려가는
음,
아.
그런 느낌으로 불매운동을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타버린 게 아니라
그럼 그럼 점점 추가가 되겠네요, 기업들이.
추가되는 건데 이제 자기가 생각하기에 아, 이런 기업들은 개선이 필요하다 생각하는 기업들이 있으면
음,
네.
하나씩 추가해 가는 거죠.
아, 근데
어,
그런 아 제거도 하겠죠.
그러면 제거는 안 하나요? 제거도 해요? 아, 여기는 잘 개선이 됐네 하고 제거하고.
물론 이제 개선이 됐으면 어 네 뭐 그런 식으로 되게 정말 뭔가 신념을 가지고 하시는 분도 꽤 많아지더라고요.
음. 아주 훌륭한데요? 네.
어, 그건 좋다.
네.
그러니까 그 일시적인 어떤 감정, 그러니까 휘발성을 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꾸준히 그 가치를 밀고 나가는 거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건 되게 좋은데요. 되게 긍정적인 측면으로서 불매운동을 약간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드네요.
음.
음.
그럼 갑자기 궁금해졌는데 혹시 불매하시는 그런 기업이 있는가?
각자? 개인 불매?
불매운동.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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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념에 관련해서.
신념.
그냥 약간 신념에 의해서 하는 불매 있나요?
네. 네. 있나요?
신념 불매.
저는 다 저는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없는 것 같아요.
전 그때 남양기업은 좀 불매했었어요.
저도
음, 음,
어.
근데 저도 그때 잠깐 했었고. 근데 뭐, 아, 이거.
나만 위험 그거 말하는 거. 네.
<laughs> 근데 저도 막 그런 거에 엄청 휘- 휩쓸리는 편이 아니어서.
음. 아.
<laughs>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네.
그냥 불매 이거 잠깐 한다고 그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될까?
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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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뭔가 이게 의, 의미가 없다고 느끼는 거죠.
음, 음.
저는.
저도
그, 음,
음.
네.
말해, 말해.
저도 근데 저는 불매운동보다 뭔가 기업이 기업의 윤리적인 그런 행보보다는 그냥 맛 좋고 싸면은 그냥 소비를 하고 싶거든요.
음, 음,
그쵸, 그쵸.
이런 이런 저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윤리적 소비에 대해서 좀 기준을 잡아달라.
이거 저 저 뭔가 잘못된 거예요. 저 네.
음,
아, 그게 아니라 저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걸까요?
<laughs> 뭐 그렇게 살 수도 있죠.
음,
그래요?
응.
누군가 선택을 강요할 수는 없죠, 사실.
그죠.
응.
음, 음.
그런 없는.
그치만
누군가 보고 저에게 욕할 것 같아요, 뭔가.
하지만 근데 이렇게 소비하는 사람이 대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저희가 더더욱 이런 데서 윤리적 소비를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이런 얘기를 해야죠. 근데
어.
저는, 음, 음.
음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음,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네.
음,
이거는 개인을 책임으로 돌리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아.
음,
지금 개인이 책임감을 느끼는 거잖아요.
네.
음,
내가 윤리적 소비를 안 하는데 나는 혹시 개쓰레기가 아닐까 이런 이제
음, <laughs>
네.
생각을 하는 건데
네.
음.
사실 이거는 개인이 해결해야 될 문제가 아니에요. 저는 시스템 해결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어떤 시스템일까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정치 시스템이라던가 사회 법적 제도가 해결을 해야 하는 문제인 거지 개인이 내가 윤리적 소비를 안 했다고 책임감을 느끼는 거는 그건 바람직한 방향 문제 해결의 방향은 아니다.
아. 네. 음. 음.
그걸 개인한테 책임을 떠넘기는 거는
음.
음,
결국에는 이 위에 법을 만드는 사람이나 정치를 하는 사람이나 기업을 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을 할 수 있게 어떤 시스템적인 접근이 필요하다.
음,
문제는 문제잖아요.
음. 네.
음, 음,
어찌됐든 간에. 그러니까 불매운동 자체가 뭔가 부정적일 수는 있어도 불매운동이 촉발된 원인 혹은 그 밑에 깔려있는 기저적인
네. 네. 음.
음,
문제는 여전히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 그 뭐냐, 저희 어머니가 그 편의점에 들어가는 샌드위치 만드는 공장에서 일을 하신 적이 있었어요.
음,
네네.
음,
근데 그때 말씀해주신 게 일이 너무 많다.
어.
음,
일이 너무 많고 근데 위, 위에서는 그러니까 데드라인 그, 그 업체는 하청 업체다 보니까 그러니까 씨유나 이런 데 들어간 하청 업체다 보니까 엄청 깐깐한 기준을 맞춰야 되고 걔네가 요구하는 모든 데드라인을 다 맞춰야 돼요.
네.
그걸 맞추지 않으면 그냥 바로
음,
컷?
대체가 되어버리니까 커
어.
어,
잘려버리니까 그러니까 하청업자한테는 엄청난 이 부담이 있는데
음.
음,
그런 데서 일하려고 하는 사람은 많지 않죠.
음,
그러다 보니까 그렇다고 거기가 대우가 좋은 것도 아니고 작은 기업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적은 사람들로 일을 계속 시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노동을 가- 노동을 억지로 그냥 계속 시키는 거지.
음,
그러니까 그러다 보면은 굴러가다가 결국은 터지는 거예요, 사고가.
그지.
음,
그러니까 어머님도 그러다가 이제 너무 힘들어서 그만두셨는데 그런 어떤 시스템적인 문제가 분명 있는 것 같아요.
음.
어떤 이거 업종적 업종적 특징이잖아요. 이거는
음.
네.
되게 위아래 갑을 관계가 완벽하게 명확하고 쉽게 대체가 되는 업종에서 이걸 챙기기가 쉽지가 않다 보니까 이윤을 챙기기가 쉽지 않고 결국에 비, 비위를 맞춰야 하는 입장이 돼버리면 밑에 노동자를 갉아먹게 되는.
음. 음.
음, 음, 음.
근데 이런 시스템적 문제를 개선을 하려면 거기에 대해서 뭔가 좀 제도적인 장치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이게 단순히 그 사람의 악덕 사장이어서로
음.
그쵸.
해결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에서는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그럼 약간 책임을 개인한테 돌리면 안 되고 뭔가 이 법 규제나 어떤 위에서의 그런 것이
정치권이나
음, 네.
필요하다.
근데 물론 개인도 책임을 느끼긴 해야죠. 근데
아, 그죠?
아, 그쵸, 그쵸.
전 개인 책임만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스스로 책임을 느끼되 뭐 남을 이렇게 재단하거나 그러면 안 된다.
기업과 정치권 노력은 해야 된다.
네.
너무 나만의 그런 탓을 돌릴 필요는 없고, 그러니까
음,
음, 음,
어떤 기업을 소비한다고 해서 내가 책임감을 느끼게 되지 않는 사회가 돼야죠.
음.
생태계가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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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미, 그러니까 이미 그게 깔려 있어야죠.
맞죠?
그러니까,
근데 저도 약간 이런 생각도 해요. 제가 이제 만약에 돈이 많고 부자고 그러면은 좀, 아, 이 기업은 좀 안 사야겠다.
음, 음.
이렇게 생각할 것 같은데 지금 학생이고 또 용돈 받아서 산 입장에서
음,
<laughs>
맛있, 맛있고 값싸면 그냥 사고 싶은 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어, 어.
당연하죠.
그쵸.
네.
그쵸.
유니클로 좋아요.
<laughs> 네.
저는 근데 기본적으로 뭔가 소비자가 가성비를 따지고 자기 신념대로 소비를 하는 거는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그거에 대해서 근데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점은 이제 내가 사회의 일환으로서,
네. 네. 그죠. 네. 일 원.
음, 음,
어, 일원으로서 뭔가 내가 하는 작은 행동이 어쨌든 뭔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생각을 하잖아요.
네. 음,
근데 저는 윤리적 소비를 그래서 하려면은 뭔가 본인만의 일관된 기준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아, 휩쓸리면 안 되고,
음, 음,
네, 이게 본인 아무리 그게 뭔가 아무리 하는 말이 많더라도 본인만의 일관된 기준이 있으면은 그게 기업 따라서 그냥 뭐 그 시기에 따라서 확확 바뀌는 게 아니라 방금 말했던 것처럼 자기가 리스트를 만들어서 내가 이런 윤리적 기업 이런 기업은 소비하고 싶다.
네. 음,
이런 기업은 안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딱 하고 있으면 그냥 그런 일이 터졌든 안 터졌든 간에 그냥 그 이미지만 보고서도 좋은 소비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음,
그래서 본인만의 일관된 기준이 필요하다.
전 약간, 어, 방금도 약간 언급이 됐었는데, 그 리스트를 만약에 만든다고 쳐요.
네. 네.
네.
그 리스트가 계속 쌓여가면 안 되고, 확인을 좀 하면서, 아, 고쳐졌구만 하고
네.
수정.
이제, 아, 얘 너는 이제 뺄게 하고.
아, 유,
음.
그러면서 이제 문제 해결이 된 기업들은 불매를 멈추는 게 좀 건강한 방식이 아닐까.
근데 그거를 트래킹할 수가 있냐?
음,
그것도 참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아, 근데 그것도 그래요.
윤리적인 거니까 개인에게 너무 달려있죠.
맞아요.
음, 음, 음. 그게 그리고 뭐 눈에 보이는 게 아니잖아요.
맞아요. 문제 해결은 또, 음,
사실 그 그게 가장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뭐 사실 이번에 일어난 노동자 사고 같은 경우도 걔네가 돈을 쓴다고 했는데 그게 수치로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네, 음,
맞아요.
결국은 결과로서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맞아요.
결과로 결과가 결국은 희생자가 생기는.
음,
근데 이런 게 참 안타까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고민도 좀 필요하다 해서 모르겠어요. 이게 법적 장치가 문제일지 이건 진짜 되게 다양하게 엮여 있는
네,
음,
부분이다 보니까.
아, 아, 저는 그리고 불매운동을 사람들이 뭔가 하면 좀 잘 알고 확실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효준
음,
음,
누나가 말한 거와 비슷한 맥락인데 너무 아니 어떤 기업이 어떤 잘못을 했고 그래서 어떤 사고가 있었으며 그래서 어떤 안전 개선이 필요하고 우리가 어떤 시- 상품들을 소비하면 될까 이런 거에 대한 기준이 아무것도 없이 그냥 되게 일차원적으로만 다들 불매운동을 하는 느낌이라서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효준 누나가 말한 대로 내가 남에게 보일 때 어떤 걸 불매한다라고 보이는 이미지 그 이상으로 좀 더 잘 알고 불매운동을 확실히 해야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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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하거든요.
음,
저희 어머니는 불매운동을 좀 운동이라고 하기 좀 불매를 조금 하시는데, 그러니까 뭐 환경에 피해를 주는 기업이라던가 혹은 뭐 동물들에게 비윤리적인 기업들이 어떤 잘못을 하는지를 되게 다 잘 알아보시고 하세요. 그래서 이런
음,
음,
것처럼 개인도 그냥 선동되지 말 것, 선동되지 않으면서 잘 알아보고 확실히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자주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맞아. 감정에 기반하기보단 정보에
네.
정보 기반.
기반하는 게 좋다.
네, 그,
제가 알기로는 그 이에스지 경영 관련해서 그거를 이제 rating하는 그런 회사들이 있더라고, 있더라고요.
음,
뭐 제가 찾아본 바로는 엠에스씨아이라고 또 있는데 그 투자 회사인 것 같은데
어,
음,
거기서는 굉장히 사이트를 뭐 들어가 본 적이 있는데 굉장히 유아이라고 하죠. 그거 엄청 잘 돼 있고 또 검색하면은 뭐 섹터별로 막 노동자 인권을 어느 정도를 하고 있고 뭐 어떤 재료를 쓰, 쓰고 이런 게 섹터별로 잘 평가가 돼 있고 근데 또 대기업이어야지 그게 또 평가가 되고 그리고 그걸 이제 다 종합을 해서 뭐 B 등급부터 에이에이에이 등급까지 이렇게 분류를 해 놨더라고요.
음, 음, 그쵸.
그래서 그거를 잘 보면은 되지 않을까. 또 그게 있으니까 또 기업들이 그거 관련해서 어, 신경을
어, 어,
아, 더 신경 쓰고
어, 어.
좀 쓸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게 그런 것들이 좀 공식적으로 도입이 돼서 점수화가 되는 그런 제도적인 장치가 있어야겠네요.
네. 음, 네. 음,
그러면은.
음,
개인이 잘 판단할 수 있게 올바르게.
음, 음.
음.
개인이 판단 잘 해야 되고 걔네가 어쩔 수 없이라도 그걸 할 수 있게,
음,
네.
음.
그걸 챙길 수 있게.
강제성을 띠게.
음, 음, 음.
음, 좋네요.